신장식 후보자가 과반 이상의 찬성 득표를 하였으므로 신장식 후보가 경기도당 위원장에 당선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앞으로 조국혁신당 경기도당을 이끌고 전국 시도당 중 가장 빠르고 가장 강한 쇄빙선이 될 경기도당 위원장 당선인 신장식 의원의 수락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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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감사합니다. 어, 야, 감사합니다. 예, 짜고 한 건 아닙니다. 딱 보니까 들어갈 것 같아서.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조국혁신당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경기도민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강자에게 정의를, 시민에게 권리를, 경기도엔 승리를! 경기도당 위원장 신장식입니다. 예, 저에게 보내주신 굳은 신뢰와 압도적 지지를 바탕으로 당원 여러분과 함께 경기도를 조국혁신당의 모범으로 만들겠습니다. 경기도당은 조국혁신당 쇄빙선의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 일 등 항해사 신장식은 얼음을 깨고 가는 쇄빙선의 선두에 있겠습니다. 특히 육천팔백오십이 명의 지지자뿐만 아니라 영 점 칠사 퍼센트 오십일 명의 반대표를 찍어주신 우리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들을 반드시 제 편으로 만들겠다. 조국혁신당의 열성 당원으로 만들겠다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네, 그 오십일 명은 저에게 따로 연락 주시면 따로 차 한잔 마시고 밥 한 끼 사고, 왜 저를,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만할까요? 자, 마지막으로. 자, 오십일 분은 따로 특별히 데이트를 신청드립니다. 꼭 한번 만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회를 주십시오. 저 물지 않습니다. 만나면 괜찮은 사람입니다. <laughs> 예, 저는 출마하면서 다섯 가지 약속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전체 과반수인 서른한 개 기초자치단체가 경기도에 있는데요. 백만 특례시가 네 개나 있습니다. 전국에 다섯 개밖에 없는 백만 특례시가 경기도에만 네 개가 있습니다. 어, 위에서부터 하면 고양, 수원, 용인, 화성. 이 네 개 백만 특례시는 물론이고 서른한 개 어, 자치단체 중에서 최소한 열여섯 개 이상, 음. 지방선거 전에 열여섯 개 이상의 지역위원회를 만들겠다라는 약속 드렸습니다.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둘째, 당원들이 즐겁게 활동하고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적어도 네 개 권역 정도의 동서남북 아지트를 하나씩은 만들어야 되겠다. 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곧 당원 여러분들께 소위 당원들의 역량을 저희들이 수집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어, 당 활동 참여 의사 또 당의 공간을 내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신지 경기도 당원 모두에게 문자를 보내고 구글 독스로 어, 역량을 어, 평가하고 또 참여 의사를 확인하는 작업 곧 갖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주 안에 전체를 경기도 다섯 개 권역으로 일 호선 라인, 북부 라인, 서쪽, 동쪽 다 나눠봤습니다. 이 주 안에 다섯 개 권역의 권역별 당원 간담회를 통해서 당원 여러분과 직접 만나서 조직을 만들어가는 일 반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당원 모임 운영하고요. 신입당원 환영에도 정례화하겠습니다. 다양한 당원 모임 운영을 위해서 당원 스스로가 정당 활동이 무엇인지 공부하는, 또 정치 활동이 무엇인지 공부하는, 또는 인문학 모임이 됐든 스스로를 교육하고 토론하는 소모임 만들면 예산 지원하겠습니다. 지역에 공헌하는 소모임, 플로깅이라도 하겠다라는 소모임 만들면 예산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소모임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 넷째, 이게 세 번째 약속이었고요. 네, 네 번째, 경기도 교육연수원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무엇보다 이천이십육 년 헌정수호 지방연합정부 건설을 조국혁신당이 주도해 나가겠습니다. 지방의원 백 명 이상 경기도에서 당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백이 좋아서 이런 게 아니고요. 삼 인 선거구, 사 인 선거구, 비례대표 숫자를 계산하면 백 명이 나옵니다. 어쩌면 우리 경기도당은 백 명의 경기도민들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공직자를 만들어내는 것이 앞으로 남은 일 년 동안의 가장 중요한 과제일 수 있습니다. 백, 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과제를 옛날식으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식으로 어, 줄여보면 이런 겁니다. 조직하라, 교육하라, 승리하라.
예, 조직하고 교육하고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이 주 안에 다섯 개 권역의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들 직접 만나 뵐 건데요. 어, 장소를 공지하고 하면 꼭 그 문자를 그 권역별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해당 장소에 직접 얼굴 뵙고 여러분들과 직접 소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 토요일 백만 집회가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요건 살짝 내려놓겠습니다. 예, 이게 재밌었는데 코미디가 될 수 있어서 <laughs> 이제 더 이상 하면, 예, 백만 집회, 예, 하지 않습니까? 아, 당원 야오당 집회가 오후 세 시경부터 시작이 될 텐데요. 그 집회, 본 집회까지 다 마치고 나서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만 아세요. 살짝 딴 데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우리끼리 모여서 뒤풀이 한번 합시다. <laughs> 예, 예, 우리, 우리끼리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들 처음으로 직접 도당위원장으로 만나는 자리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집회 끝나고 마련하겠습니다. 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장소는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쪽에 저희 보좌진들이 난색을 표하고 있으나 해내실 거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laughs> 약속 지키겠습니다. 지역에 뿌리 내리는 실력 있는 정당, 주민의 삶을 더 낫게 만드는 정치, 조국혁신당 경기도당이 보여줍시다. 조국혁신당은 백년 정당, 수권 정당으로 나아갈 것이고, 앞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공약을 제 임기 동안에 반드시 달성하는 것을 통해서 경기도당이 조국혁신당의 엔진, 쇄빙선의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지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후 우리는 엄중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내란성 불면증, 내란성 불안증, 내란성, 어, 음주 땡김증 다 앓고 있는데요. 내란은 사실 윤석열 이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선거를 통한 정권 교체, 의회를 통한 갈등 조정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제도가 모욕당하고, 어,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부정선거라는 사기, 선동 발언을 공식화해서 선거제도 자체를 불신과 혐오의 대상으로 삼았고, 이 윤석열의 함정에 국민의힘 전체가 다 같이 빨려 들어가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오른손잡이 민주주의자와 왼손잡이 민주주의자가 서로 합의하고 경쟁하면서도 합의를 해야 되는데, 즉 오른손잡이 보수적 민주주의자, 왼손잡이 개혁과 혁신의 민주주의자가 합의하고 경쟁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이 민주주의인데, 오른손잡이 민주주의자들이 스스로를 민주주의 오른손을 포기해버렸습니다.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있는 우리 현실을 매일매일 바라보고 있는데요. 저는 조국혁신당이 맨 앞에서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이 민주주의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경기도에서부터 어, 뛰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이 먼저 어, 뛰겠습니다. 경기도가 대한민국 정치의 변화를 만드는 중심이 되도록 조국혁신당이 앞장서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정권교체, 압도적 정권교체, 국민으로의 정권교체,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조국혁신당은 쇄빙선 역할을 할 것이고, 조국혁신당 경기도당은 그 쇄빙선의 엔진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당원 여러분, 경기도당 운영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견은 소통되고 절충되지 못하고 갈등으로 외화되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당은 사고당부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해결해야 됩니다. 갈등의 원인을 찾고 반드시 해결하겠습니다. 그 원칙은 투명함과 민주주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명하게 예산과 집행 과정을 공개하고 민주주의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겠습니다. 투명성과 민주주의가 보장된다면 당의 실천에는 권위가 생기고 힘이 붙게 마련입니다. 치열하게 토론하되 한 번 결정된, 결정된 사항은 강력하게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이 선거 과정에서 경기도 당원 여러분들 만나면서 얼마나 어려우셨을까라고 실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어제 내린 비로 젖은 옷을 비도 안 오는 오늘 입고 거리에 나설 필요는 없습니다. 내일 비가 올까 봐 오늘부터 우산을 쓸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길을 나설 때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바로 이 자리에서 어제 내린 비로 젖은 옷을 벗고 혹시 내릴지 모르는, 모르는 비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산 하나 챙기고 즐겁고 유쾌하게 도시락 싸들고 옆에 있는 친구들, 동지들 손 붙잡고 나서면 됩니다. 지금까지의 어려움과 갈등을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출발한다는 마음으로 젖은 옷 벗고 터벅 따박따박 걸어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노회찬 대표님께 배운 게 있습니다. 비판은 근본적으로, 대안은 현실적으로, 실천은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경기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대중적으로 해나가라. 근본적 비판과 현실적 대안, 그리고 대중적인 실천을 통해서 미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경기도당을 가장 투명하게, 가장 민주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승리를 향해 뚜벅뚜벅 나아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슬로건으로 우리 당원 여러분과 저의 다짐을 나누고 싶습니다. 조직하라! 교육하라! 승리하라!
한번 따라할까요?
예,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조직하라부터. 예. 예.
하나씩. 조직하라!
조직하라!
교육하라!
교육하라!
승리하라!
승리하라!
강자에게 정의를, 시민에게 권리를, 경기도당에겐 승리를! 조국혁신당 경기도당 위원장 신장식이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